화이팅 하는 말밖에 없어요. 화이팅 하세요. 저와 함께 화이팅하고 화이팅하고 화이팅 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븐틴 준입니다. 오늘 에스크 얼루어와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준의 고민 상담소입니다. 이제 SNS 통해 많은 팬분들 질문 받았었는데, 그래서 여기서 오늘 저와 함께 대화도 좀 해보고 동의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지만 최대한 저의 생각과 여러분의 고민 열심히 읽어볼게요. 수능이 가까워질수록 부담감이 커지고 체력적으로도 지쳐요. 이겨낼 수 있는 멘탈 관리 방법이 있을까요? 저도 그렇고 이제 세븐틴 멤버도 평소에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어떤 방법 맞는지 모르지만 근데 일단 저는 월드 투어 하면서 헬스 많이 해요. 헬스 하면서 멘탈 관리 한 것 같아요. 맛있는 거 먹으면서 운동 열심히 하고 땀 흘리면서 사실 스트레스 많이 풀려요. 그래서 만약에 시험 기간 헬스 따로 한 시간 없으면 저는 사실 추천할 수 있는 운동 하나 있어요. 이제 그 실내 자전거 이렇게 앉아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거, 이제 타면서 <laughs> 공부도 할 수 있어요. 이것도 좋은 방법이고, 명상하고 편안한 약간 차 같은 거 마시고 조금 안정시키고 나서 다시 공부하면 그것도 이제 스트레스 푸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한 번씩 다 해봐도 돼요. 네. 남의 눈치는 너무 많이 봐서 걱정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모두 제게만 집중하는 것 같아서 눈치 보게 돼요. 공감 좀 많이 해요. 네, 저도 사실 좀 눈치 많이 보는 스타일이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눈치 보이는 거는 나쁜 거 아닌다고 생각해요. 저는 눈치 많이 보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사람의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눈치 볼 때는 그냥 겁먹지 말고 이기세요. 처음에는 많이 어렵지만 근데 하다 보면 나중에 굉장히 자신감도 생기고 오히려 더 편해요. 화이팅 하세요. 저와 함께. 고등학교 때는 친해다가 대학생이 되고 멀어진 친구가 있는데 곧 있으면 그 친구 생일이에요. 전화하면 부담스러워 할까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저도 이런 친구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옛날에 고등학교 같이 다니던 친구들 다 중국에 있고 제가 한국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멀리 있고 평소에 연락 더 잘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생일 축하랑 칭찬 이런 거 받았을 때 사실은 싫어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부담 받지 말고 전화도 좋고 문자도 좋고 간단하게 생일 축하한다 한마디 해도 상대방은 굉장히 기분 좋고 좋은 에너지 받을 수 있으니까 그냥 자신감 내고 하세요. 언제부턴가 소심해지고 눈치도 많이 보고 발표할 때마다 긴장하는 제 자신이 답답해요. 오. 이것도 사실 제가 옛날에 겪어본 경험이에요. 좋은 방법 하나 생겼어요. 사실 좋은 방법보다 제일 평범한 방법이죠. 많이 연습하는 거. 네. 그것밖에 없어요. 10번, 100번, 1000번까지 이렇게 연습하면 이제 익숙할 때까지 연습하면 자연스럽게 무대에 올라갈 때 지금 하고 있는 일만 집중하고 눈치도 종종 사라지고 부담스러운 느낌도 아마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눈치 좀 보인 것 같으면 이제 발표하기 전에 많이 연습하면 어떻게 보면 그 긴장감이랑 스트레스 많이 줄일 수 있는 것 같아요. 한없이 무기력해질 때 어떻게 하면 기분이 좋아질까요? 제일 쉬운 방법 하나 알려줄게요. 거울 보면서 30초 동안 강제로 크게 웃어 해봐요. 이렇게 하하하하하 이렇게 하면, 특히 우리 데뷔할 때 아낀다 활동할 때 굉장히 이런 경험 좀 많았어요. 아침에 뭐 새벽까지 연습하고 또 새벽 일찍 방송국 가야 되니까 굉장히 어려웠어요. 무대에서 밝은 에너지 내기. 그래서 우리 항상 그럴 때는 거울 보면서 아니면 이제 멤버들 물으면서 이렇게 같이 30초 동안 크게 웃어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기분도 좋아질 거예요. 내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주변 사람들이 제가 제 자신을 사랑하고 아꼈으면 좋겠다는 게 어려운 문제 같아요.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거 없고 그냥 하고 싶은 말 사실 한마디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서 태어나는 자체가 이미 굉장히 특별하고 그리고 소중합니다. 전 세계에서 당신과 똑같은 사람은 단 한 명밖에 없어요. 그 사람은 바로 자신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제일 특별하고 소중한 당신은 사랑하는 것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제가 제일 특별한 존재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사실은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제가 뭐 해도 좋아하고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제가 얼마 잘해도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눈치 사실 볼 필요 없어요. 그냥 항상 하고 싶은 말 하고 저는 항상 응원할게요. 너는 제일 예쁘고 제일 특별한 존재예요. 언제나 바쁘게 달리면 살아오다 보니 잘 쉬는 게 뭐지? 쉴 때는 뭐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오, 이것도 사실 좀 어렵죠. 우리도 항상 이렇게 달려보니까 사실 쉬는 날 저도 교환 학생을 가는데 낯선 곳에서 혼자 생활하는 것도 무섭고 언어도 걱정이에요. 준이 한국에서 잘 적응했던 꿀팁을 알려주세요. 처음에는 입으로 중국어 안 쓰고 이제 한국 멤버들랑 많이 다녀요. 처음에 좀 어렵지만 근데 종종 이렇게 하다 보면 종종 쉬워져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낯선 곳이 갔을 때 그 곳이랑 함께 되는 거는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겁먹지 말고 그냥 자신감 있게 그 나라의 친구들 친하게 지내고 그 나라의 문화 더 좋아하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겁이 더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잘할 수 있으니까 <laughs> 화이팅! <laughs> 다른 사람들이 사진 찍어줄 때 너무 어색해요. 자연스럽게 찍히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사실 뭐 하려고 하는 것보다 하려고 하는 그 마음 내리고 자연스럽게 그냥 찍힌 사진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laughs> 그럼 팁 하나 알려줄게요. 자연스럽게 찍은 방법. 옆에 친구랑 장난치다가 자연스럽게 찍은 웃음 모습이 그거 제일 예쁜 밝은 모습이에요. 아니면 좀 멋있게 찍고 싶을 때 카메라 생각하지 말고 카메라 쳐다보지 말고 옆에서 그냥 다른데 보면서 자연스럽게 찍은 사진은 포즈 잡으면서 찍은 사진보다 더 예쁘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찍으세요. 친구랑 싸웠는데 그 이후로 몇 개월째 연락을 하지 않아요. 화해는 하고 싶은데 먼저 연락하기는 싫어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연습생 때 한 번 이랬어요. 사과 하나 사서 옆에 냅두는 거. 약간 사과 좀 무리수 같기 하는데 어떻게 보면 좀 좋은 방법이에요. 사과 하나 그 친구 옆에서 냅둬주고 편지 하나, 만약에 말하기 좀 불편하면 편지로 하나 써서 그 친구한테 보내면 제가 봤을 때 그 친구도 마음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싸우는 거 진짜 풀고 싶으면 그렇게 약간 겁먹지 말고 그냥 편지 아니면 선물 통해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나이가 좀 있는데 늦게 아이돌이라는 꿈은 정했어요. 불안한 마음이 다 잡는 법과 응원 한마디는 부탁합니다. 사실 나이라는 거는 겁먹지 마요. 저는 오히려 멋있다고 생각해요. 얼마나 멋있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 다 어린 친구는데 근데 그 중에서 늦게 시작하고, 저도 어떻게 보면 좀 늦게 시작하는 편이에요. 저는 그 전에 계속 약간 이제 한국에 와서 한국어 배우면서 노래 연습하면서 춤까지 연습했어요. 고2 때부터 시작하니까. 그래서 겁먹지 마요. 저는 오히려 반드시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요. 조만간 이제 무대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에스크 얼루어 통해 이제 많은 팬분들랑 이렇게 고민 상담해 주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하는 말 도움 될 수 있는지 안 되는지 모르지만, 근데 여러분 저한테 이렇게 고민 얘기하는 자체가 저도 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과 더 많은 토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얘기하고 여러분의 고민도 저한테 많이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만나요.